인사했나?
<laughs> 이제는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몰라. 어, 누구만 맞다나 저기 누구만 맞다나 안 한 건 또 한 거고 한 것도 안 한 거고. 이제 경자년을 잊어먹고 올해가
아, 이
응.
정자년이 정자년 정자년인가 보대.
정자년이라.
하도, 하도 네 이름을 불러 싸가지고 어, 네가 정자라 경자를 빼먹고 아유 올해 정자년이래. 아유 미쳐.
아니,
아 불러 해 해봐.
명자야.
<laughs> 아유 이, 인연이 죽.
아니, 옛날에 엄마가, 옛날에 엄마가, 저, 내가 정자가 참 마음에 안 드는 거야, 이제.
너 죽을라고 너 죽을라고 음.
아우, 그냥 뭐 남들은 뭐 경희도 있고, 뭐, 뭐, 옥경이도 있고, 뭐, 어, 뭐 복순이도 있고, 뭐, 그런데 정자가 촌스럽게 들리는 거야. 그래서 내가, 엄마, 나 이름 바꿀까 봐. 내가 그랬어. 왜? 그래? 그래서. 아니, 정자가 참 촌스러운 것 같아. 애는 세련되게 생겼는데 왜 저기 이름은 이렇게 촌스러워갖고. 그래서 엄마가 막 웃더라, 웃더라. 그래서 그 뭐를 바꿀 거야?
예.
그러니까 부정이라, 어?
네가 세련되면 너는 그냥 볼매라고 그래.
부정이라고 바꿀까 봐. 아, 왜 그래, 당신은.
네가 세련되면 음, 볼매.
아니, 여기, 여기서 더 세련되면은 참 남자들 괴롭히는 거요. 유미 아빠가, 유미 아빠가 평생을 얼마나 편안하게 살아. 마음. 봐봐, 어떤 애라도 마음이 불편해. 그러니까 얼마나 내 참 그거는 참 내가 어저께도 그랬어. 당신은 참 색시 잘 얻은 줄 알라고 내가 그랬어. 평생을 얼마나 편안하게 살았냐 마음.
예, 예.
이뻐봐라.
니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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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네에서 저기 너하고 저기 유미 아빠하고 보면은 동네에서 세 번은 놀랜대잖아.
어떤 놈이 쳐다봐도
왜? 어.
그것도 순서가 있어.
그것도 순서가 있어?
너무 너무 유미 아빠가 잘생겨서 놀란 거야.
어.
너무 잘생겨서.
어. 또.
어 진짜
잘생겼지.
어.
진짜 잘생겼잖아.
그래 잘생겼어.
그러니까 너무 잘생겨서 놀란 거야.
그래. 그래.
야, 그럼 저렇게 생긴 남자가 우리 동네에서 사네.
응. <laughs> 응.
놀란 거야 이제. 우리 신랑이라 그러니까 더 놀란 거야.
정자 신랑이라니까.
우리 신랑이라 그러니까.
정자 신랑이라니까.
정자 신랑이라 그러니까.
응.
어, 정자 신랑이라 그러니까 더 놀란 거야.
응.
왜? 참 언밸런스거든.
응, 그렇지. 응.
너무 잘생긴 사람이 너무 이쁜 여자하고 자니까 너무 놀란 거야 이제.
응. 응. 응.
그 당연한 건데 놀래더라고 사람들이.
<laughs> 또,
나, 나는 몰라. 그냥 남들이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알았어.
아, 응.
근데 세 번째는 또 놀랬다는 거야. 그 왜 놀랬냐 내가 물어봤어.
왜? 왜?
그랬더니 그 남자가 그렇게 가정에 성실해서 놀랬다니까.
응.
그 남자가 그렇게 저렇게 멋지고 저렇게 응?
그렇지.
응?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저런 남자가 저런 여자하고 사는데 정말 놀랬고 그 남자가 가정에 그렇게 충실해서 놀랬다는 거야. 내가 그렇게 매력이 있다니까.
너, 너.
내가 참 그 숨은 매력이 있어갖고 저기 거시기해도 남들이 모르는 그런 게 있어.
예, 그랬어.
응, 응, 응.
그랬더니 이제 명절도 돌아오고, 어, 그러니까 저기 누나 그냥 통장에 조금 돈 좀 붙여드릴게. 예?
응, 응, 응,
나보고 그래. 그래서 저 계좌번호 좀 대주세요.
응,
그래. 나보고.
냉동에
응?
응, 응, 응,
그래서
숨겨놨던 비밀이 뭐가?
야, 상길아. 계좌번호는 됐어.
저기 뭐야.
무슨 계좌번호요. 아, 됐다니까.
가끔가다 목 아플 때 먹으려고 놔뒀는데 먹다
마음은 고, 고맙지만 됐어. 아, 우리은행이요. 내가.
거기 없으니까
우리은행이라니까. 아, 우리은행 공공이. 아, 일오육구칠이요. 아유, 몇 번이요. 일사오구 몇 번을 막 그랬어, 이제. 에?
응, 응, 응,
계좌번호를. 아, 됐다니까 안 해줘. 좋아. 괜찮아. 마음만 받을게. 그리고, 아이, 우리은행이네.
이렇게 잘라서 제가.
그리고 우리은행 계좌번호를 다 불러줬어. 그리, 그러니까 상길이가 알았어요.
응,
다 들었잖아, 지가 이제. 됐다 그러면서도.
응, 응,
어, 그러니까. 응.
응, 응,
그랬더니 웃어 죽겠다 그러더라, 지가. 아유, 웃더라. 기가 막힌가 봐, 저도.
응.
됐다 그러면서도 계좌번호를 다 불러주니까. 그래도 기가 막히고, 어, 그러면서도 그걸 웃으면서 그래도 다 받아 적었대요.